오, 너무 좋은데? 여러분, 호안끼엠 어떻게 담아야 되지? 호안끼엠 호수입니다. 이렇게? 와, 오랜만. 확실히 사람이 없어서 문을 다 닫아요. 몇 개 몇 개 뜨문뜨문만 열려있고 당연하게도 외국인은 보이지 않고. 동영상 찍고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호안끼엠 호수입니다. 1년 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 여전히 이쁘고 좋네요. 동물이지만 밤에가 제일 예쁜 호안끼엠. 오글든다. 오. 안녕하세요. 간만에 이렇게 산책도 하니까 너무 좋네요. 아주 행복하구먼. 호안끼엠이구먼. 짜잔. 그러니까 구찌를 가야 되나? 아니, 티파니 먼저 갈 거야.
티파니 어디?
저 갑자기? 이거 거의 무슨 우리 할머니가 차는 반지 같아. 예쁘다. 감사합니다. 예.
간만에 버기. 야, 저기 봐. 너의 미래다.
나 근데 조깅화 아닌데?
딱 마당이 바로 앞에 있고요. 딱 오른쪽으로 가면 따라라란 여기 뭐 이런 간단한 이런 게 있겠죠? 그리고 냉장고 뭐 이런 거. 그리고 거실. 거실 좋다 큼. 와우. 그러고 여기 마당인데 여기 옆에 보면 따라라라란 여기 욕실이에요. 욕실인데 이렇게 완전 자연 친화적 느낌 있고 샤워부스랑 화장실 있고 이쪽으로 가면 다시 방. 와, 미쳤어. 방에도 TV가 또 있고요. 그리고 방에서 이러고 또 마당을 볼 수가 있어요. Wow! Wow! Wow!
여기 들어오면 뒤져.
그런가? 많이 뒤질려나? 아니라고는 하긴 했어. 조식 먹고 우산 쓰고 이러고 있다. 아, 진짜 비만 안 오면 야외 수영하는 건데 너무 아쉽다. view가 미쳤어요. 안개 낀 거 봐, 산에. 와. 짜잔! 분위기 너무 좋죠? 이렇게 뒹굴뒹굴 거리고 있습니다. 뒹굴뒹굴. 이렇게 거실 있고. 미쳤어! 이렇게 오솔길을 지나서 오면 짜잔! 온천이 있습니다. 되게 넓어요.
이쪽 따뜻하네.
그니까. 와, 봐봐. 막 산모기 졸라 많아. 오, 이거 깨기.
미쳐 너무 물 씻고 있어.
운치 있다. 조금. 이렇게 다과랑 함께 준비를 해줍니다. 비가 이렇게 쏟아지는데 이 또한 엄청 운치가 있어. 이렇게 물이 쫄쫄쫄쫄 나오고요. 비가 와도 비가 오는 대로 운치가 있어요. 미리 가져온 스타벅스까지 완벽하다.
신랑이
엄청 뽀얘졌어요. 김끼네 또. 너무 좋은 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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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렇게 몸도 지질 수가 있고요. 확실히 물이 확실히 좋아, 온천물이. 이게 1차전 하고 지금 2차긴 한데 지금 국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졸이고 있습니다. 오호. 얼른 와. 이게 호호. 이게 80제곱미터래. 진짜 짱 넓다. 치키 치키 치키.
백신 하려면은 정신 없겠구만.
체크아웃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마에서 물이 떨어지는 게 되게 낭만적이야. 내가 열심히 묵었던 숙소. 이제는 돌아가야 할 시간. 어쨌든 잘 즐겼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